지난 문법 영상에서요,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그러한 문법보다는 관계대명사라든지 관계부사, 접속사 이러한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시험에 항상 내고 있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영어 실력을 쌓는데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분명하게 구분하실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그 문법이 나옵니다. 명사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면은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죠. 학교에서는 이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주어 동사 사이에 무엇이 빠져 있는지 물어봅니다. 관계대명사가 빠져 있는지, 아니면은 관계부사가 빠져 있는지, 아니면은 접속사가 빠져 있는지 알아맞혀 보라고 시험 문제에 항상 나옵니다. 이 부분에서 요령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관계대명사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제가 만든 지론인데요. 우리 지구인은 관계대명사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밖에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구인은. 그 위에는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자, 볼까요? 그렇다면 관계대명사란 무엇인가? 또 어떻게 관계대명사를 구분할 수 있을까? 요령은 명사 뒤에 문장이 나오죠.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동사 앞에 있는 명사인 주어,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이 둘 중에 하나가 빠져 있으면은 앞에 관계대명사를 쓰는 조건이 충족된 겁니다. 다른 것들은요, 관계부사라든지 접속사라든지 또는 뭐 동격의 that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습니다. 근데 관계대명사만 주어나 목적어가 없습니다. 주어는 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라고 합니다. 동사 뒤에 있는 명사를 목적어라고 합니다. 목적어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동사 뒤에 있는 동사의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 뒤에 있는 전치사의 목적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치사는 on, in, about, at 이런 말이죠. 이런 말들 뒤에 있는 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bread, 그 빵이죠. 어떤 빵? He, 그는 ate, 먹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제가 만든 문법으로 하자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그 빵 어떤 빵? 그가 먹었던 빵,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학교에서는 중간에 뭐가 빠졌지? 라고 물어봅니다. 뭐가 빠졌는지 저는 별 관심이 없는데요. 그런데 맞춰야겠죠. 시험 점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해볼까요? 그는 먹었다. 먹었다. 다로 끝나면은 동사죠. 동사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입니다. 그는 명사죠. 그래서 주어가 되죠. 그리고 먹었다 뒤에 나올 명사, 곧 동사의 목적어가 없죠. 맞습니다. 주어는 있고 동사는 있는데 목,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앞에 관계대명사를 써야만 하는 조건이 생긴 겁니다. 관계대명사는 물건을 설명하는 which가 있고 사람을 설명하는 who가 있죠. 그리고 둘 다 설명할 수 있는 that이 있습니다. 빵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who는 안 되고 which나 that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bread, 그 빵, 어떤 빵? 그가 살았다 on 위에서. 자, live on은요, 무엇 무엇을 먹고 살다, 무엇 무엇을 의지해 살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그가 먹고 살았던 빵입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죠. 그래서 제 문법대로라면은 그가 살았던 빵, 어떻게 먹고 살았던, 이렇게 해석하시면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학교에서는 또 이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주어 사이에 뭐가 빠졌는지 계속 물어봅니다. 왜 물어본지 모르겠는데요. 근데 물어보니까 시험 점수가 달려있기 때문에 맞춰야겠죠. 자, 뒤에 볼까요? 그는 동사 앞에 있는 명사 주어죠. 근데 live는 산다인데요. 이 단어는 뒤에 명사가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산다 여수, 산다 서울, 그렇게 쓰진 않지 않습니까? 결국 이 산다라는 동사는 뒤에 명사가 나올 필요가 없으므로 목적어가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명사가 없는 거지 있어야 되는 게 빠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는 게 아닙니다. 원래 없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on입니다. on은 뭐뭐 위에죠. 뭐뭐 위에란 말은 어디에 있는지 뒤에 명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럽니다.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죠. 결국 여기서는 지금 on이라고 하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는 조건이 생긴 겁니다. 그 다음 볼까요? The bread, 그 빵. 자, 이 which는 관계대명사입니다. 물건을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죠. ate, 먹었다.
Him, 그를. 자, 먹었다 동사네요. 동사 뒤에 있는 명사를 목적어라 그러죠. 결국 동사의 목적어가 있습니다. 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라 그러죠. 주어가 좀 없죠. 주어가 좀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명사 뒤에 주어나 목적어 둘 중에 하나가 빠져 있을 때 앞에 뭘 쓰죠? 그렇죠. 관계대명사를 쓰죠. 그래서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가 와 있는 겁니다. 해석을 해볼까요? 그 빵, 어떤 빵? 먹었던 빵. 누구를? 그를 먹었던 빵. 이건 굉장히 엽기적인데요. 해리포터나 그런 데서나 가능한 얘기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되도록이면 문법을 이렇게 배우실 때 같은 단어들을 가지고 그 미세한 차이점을 알려고 하면 굉장히 문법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지금 주어가 없기 때문에 빵 어떤 빵? 먹었던 빵. 누구를? 그를 먹었던 빵이 되겠죠. 관계대명사는 명사 뒤에 문장이 나올 때 뒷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가 반드시 그 중에 하나는 빠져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 명사와 주어 사이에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는 조건이 생깁니다. 다른 거는 아니죠. 자, 그 나머지 것들 관계부사하고 다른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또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모든 것은 저는 그냥 고리라고 생각합니다. 왜 고리냐면요. 코에 걸면 코걸이죠. 귀에 걸면 귀걸이, 팔에 걸면 팔찌가 되죠. 똑같은 고리인데요. 어디에 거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질 뿐입니다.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요. 그냥 다 고리입니다. 다 같은 겁니다. 다 같은 건데 부르는 이름만 다릅니다. 동격의 that이네, 관계부사네, 접속사네, 부르는 이름만 다르지 같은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떨 때 코걸이고 어떨 때 귀걸이고 어떨 때 팔찌가 되는지 그것만 설명해 드릴게요. 관계대명사나 동격의 that이나 관계부사나 접속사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거 뭐냐면요. 앞에 명사가 나올 때 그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말들을 설명해 주거나 꾸며주거나 한다는 것은 다 같습니다. 동격의 that은요. fact, 사실이죠. 명사입니다. 뒤에 보면 그는 주어죠. ate, 먹었다, 동사죠. 뭘? 빵을, 목적어죠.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아니죠? 그리고 앞에 명사가 나오죠. 뒤에 다 있습니다. 근데 앞에 명사가 나올 때 이것을 동격의 that이라고 합니다. 관계부사 보겠습니다. The place, 그 장소죠. 어떤 장소? 그는 주어죠. 먹었다. 동사죠. 그 빵을 목적어죠. 주어도 있고 목적어 다 있죠. 근데 앞에 명사네요. 어, 그러면 이거 동격의 that이네 라고 생각하시겠죠. 근데 그 중에 장소라든지 시간, 이유, 방법을 나타내는 그 명사 뒤에 나오는 건요, 동격의 that을 하지 않고 관계부사라고 부릅니다. 귀걸이 같은 거죠. 귀걸이. 귀에 거니까 귀걸이가 된 겁니다. 장소라서 이제 where 쓴 거죠. 관계부사 이 부분도 제가 다음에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접속사를 보겠습니다. We, 우리는 알고 있다. 동사죠. 자, 동사 뒤에 that은 무조건 내용입니다. 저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부르는 말은 칸막이입니다. 칸막이. 앞에 있는 동사와 끊고 그 내용을 얘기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칸막이라고 가르칩니다. 학교에서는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자, 알고 있는 내용이 뭐죠? 그가 먹었어 그 빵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가 먹은 것을 그 빵을. 이런 뜻입니다. 동사뿐만 아니라 형용사, 형용사는 니은이나 으로 끝나면 형용사죠. 형용사 뒤에 있는 것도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은 I am happy. 나는 행복해. 행복한 형용사죠. That 행복한 내용. 내용이 쭉 나오고 있죠. 이런 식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죠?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명사 뒤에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주어도 있고 목적어 다 있습니다. 앞에 뭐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부르는 이름만 팔찌, 귀걸이, 코걸이 이렇게 부를 따름입니다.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와 관련된 문법입니다.